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제가 오늘 타는 차는 이 차입니다. 뭐 아시겠지만 요즘 들어서 길에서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이 차에 대해서는 뭐 굳이 말씀드릴 필요 없어 보이지만, 오늘은 테슬라를 탔을 때 현대기아와 다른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좋은 점도 있겠지만 나쁜 점도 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게 있어요. 자동차에 차키 없이 들어온다는 게 생각보다 너무 좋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그게 뭐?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지하주차장에 내려왔는데 아 맞다 차키 한 적 한 번도 없으세요? 한 번 있죠? 그게 한 번이 아닐걸? 아 정말 짜증납니다. 스마트폰은 안 갖고 왔으면 다시 올라가는 게 정상이야. 내가 차키를 갖고 출발했는데 회사 갔더니 스마트폰 없는 경우 있잖아요. 그거는 최악이야. 차키 대신에 스마트폰을 쓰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인데 지금까지 자동차 회사들이 누구도 그렇게 하지 않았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아니 현대차도 이제 스마트폰으로 차키 대신할 수 있는데요. 옵션으로 되는 거고, 그리고 그 옵션을 선택해도 경우에 따라서 안 될 가능성이 있어서 키를 또 갖고 다녀야 돼. 왜 그 당연한 것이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상황이 있을까? 의외이긴 합니다. 아무튼 테슬라처럼 그렇게 완전히 키를 전환하는 그런 상황까지는 안 되고 있고, BMW, 벤츠, 아우디, 폭스바겐 할 것 없이 다 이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키로 작동이 되는데, 현대기아가 그게 더뎌요. 가장 늦게 하고 옵션으로 빼놨습니다. 그걸 왜 옵션으로 빼? 그건 그냥 돼야지. 또 하나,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접속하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뜹니다. 한용K라고 떠있죠. 한용김입니다. 제 스마트폰이어서 그래요. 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들어왔으면 이 사람은 한용킴이니까 한용킴에 맞춰서 세팅해주고 오디오 세팅해주고, 이 사람이 맨날 출근하는 길을 보면 여기 출근하는데 맨날 여기로 가니까 여기도 알아서 내비에 찍어주고, 퇴근 시간에는 집을 알아서 찍어줍니다. 그리고 오디오 같은 경우는 세팅이 있어요. 이렇게 이퀄라이저라든지 밸런스라든지 이런 것들도 그 사람에 맞춰서 세팅을 해줍니다. 차의 가속이라든지 감속이라든지 traction mode라든지 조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 당연히 해주고요. 자동 변속 같은 것도 당연히 그 사람에 맞춰서 셋업을 하기 때문에 그 셋업에 맞춰서 작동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현대기아는 차키를 통해서 차 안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 다음에 프로필로 로그인을 한번 더 해야 돼요. 아니 내 차키로 내가 들어왔으면 나지, 거기서 왜 프로필을 또 선택을 해? 그 다음에는 현대기아는 뭘 해야 됩니까? 시동을 걸어야 되죠. 근데 테슬라는 뭐예요? 그냥 켜져 있습니다. 들어오는 순간부터 에어컨이 이미 켜져요. 당연한 거 아닌가? 현대기아의 경우는 전기차라도 언락을 해도 에어컨이 안 켜져요. 1초라도 더 빨리 켜야 되는 게 에어컨인데 여름철에 안 더울 거잖아요. 겨울철에 안 춥고. 사람이 가까이 오면 웰컴 단계에서 이미 에어컨 켜줘도 돼요. 그게 뭐 전기 얼마나 낭비한다고. 아무튼 그래서 차에 들어옵니다. 에어컨이 켜져요. 테슬라는 켜지죠. 현대기아는 시동을 걸면 그때 에어컨이 켜집니다. 타이밍이 좀 이상하죠? 현대는 여기서 시동키를 걸어야 되죠. 테슬라는 어떻습니까? 이미 레디 상태고요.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전진을 합니다. 기어 shift를 할 필요도 없어요. 출발할 때는 이렇게 출발을 합니다. 쭉. 그러면 주차할 때는 주차해야 되겠다 라고 하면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 해서 돌려.
자, 돌려봐. 주차장에 이렇게 넣으려고 하면 후진을 활성화하려면 이렇게 됩니다. 돌리면 후진이 활성화 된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나는 전진 후진을 넣지 않았는데 알아서 후진이 들어가고 넣어줍니다. 여기서 이제 안전벨트를 풀어요. 풀르면 자동으로 P로 들어갑니다. 안전벨트를 안 맬 수는 있어도 안 풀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벨트를 풀었다면 그거는 차에서 내리는 거다. 현대기아는 차 문을 여는 것에 세팅되어 있습니다. P가 들어가는 게. 안전벨트에 세팅해야죠. 그래야 더 안전하죠. 안전벨트를 풀었다는 건 이 사람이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아야 된다. 일단 서겠다. 아니면 최소한 차 뒤에 있는 물건을 꺼내겠다. 뭐 어쨌든 안전하지 않은 행동 뭔가를 할 예정이니까 이 안전벨트를 푸는 것에 맞춰서 그 타이밍에 P를 넣어주는 게 맞는 거예요. 난 안전벨트를 그냥 풀고 그냥 칠렐레 팔렐레 그냥 벽에 갖다 박고 죽을랍니다. 이런 사람은 없을 거잖아요. 안전벨트 세팅에 P가 들어가도록 해줄 필요가 있어 보여요. 자, 안전벨트 다시 맸고요. 다시 브레이크만 밟으면 차는 출발합니다. 너무 좋다. 요즘 테슬라에 대해서 얘기하기가 굉장히 두려워요. 이 세상이 너무나 극단적으로 변했기 때문에. 요즘 들어서 어떻습니까? 아이폰 나온 것에 대해서 누군가 얘기를 하죠. 어떤 사람들은 너무 마음에 들겠지. 어떤 사람들은 너무 싫어요. 당연히 너무 싫은 사람도 있겠지. <laughs> 디자인이라는 건 그런 거잖아요. 너무 좋은 게 있으면 너무 싫은 것도 있지. 모두가 좋아하는 건 세상에 없어요. 단 하나도 없습니다. 돈? 돈은 좋아하는 <laughs> 다 좋아하나? 어쨌든 그런 거 말고 제품에 있어서는 당연히 반대급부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거, 나쁜 거 이렇게 논쟁적일 수 있죠. 근데 최근 들어서 보면 얘기를 허용하지 않아. 내가 만약에 아이폰 너무 좋아요, 와 진짜 미쳤습니다, 와 컬러 봐, 와 앞에 이렇게 예쁘고 뒤는 이렇게 예쁘고, 와 진짜 세상에 이렇게 예쁜 폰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사람이 있죠. 근데 온라인에서 너무 좋아 라고 하면 애플 돈 받았습니까? 뭐 애플 뭐 어떻게 했어요? 당신 뭡니까? 뭐 광고 받았어요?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삼성 이 갤럭시 폴드 좋다 그러면 뭐 뭐세요? 뭐 무슨 충이세요? <laughs> 뭐 이러고. 좋을 수 있지. 뭐 너는 뭐 삼성의 돈을 받았느니, 너는 애플의 돈을 받았느니, 어째서 이런 세상이 됐을까? 자기가 좋아하는 걸 좋아한다고 말할 수 있고, 그리고 싫어하는 거는 뭐 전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저는 어중간해요. 그런 사람들은 또 양쪽에서 욕을 먹어요. 이게 사실 멘탈이 강한 사람들이 세상에 많은지 모르겠지만 저는 <laughs> 멘탈이 약하기 때문에 저는 보면서 아, 내가 뭘 잘못했다고, 애플에서 내가 무슨 돈을 <laughs> 얻어먹는다고 하면 참 좋겠다 하면 좋겠고, 언제든 열려 있습니다. 애플 관계자들 혹시 보고 계신다면 언제든 열려 있어요. 지금 자동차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좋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을 얘기하기가 너무 힘들어.
테슬라 이런 것들 너무 잘 돼 있습니다. 당연히 잘 돼 있지. 테슬라 무시해? 아니, 테슬라를 무시하는 게 아니지. 돈을 무시해? 예를 들어서 모카 자동차가 갑자기 오늘 제가 모카 자동차를 만들겠습니다. 진짜 기발한 아이디어야. 정말 와, 훌륭하다. 이런 아이디어를 어떻게 내놨지? 와 라고 해도 어떻게 개발해 자동차를? 소프트웨어며 하드웨어며 찍어내는 철판이며 뭐 디자인이며 안전 시스템이며 가속력이며 배터리며 제휴사하고 제휴하는 것이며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 자동차는 승자 독식이기 때문에 일단 볼륨이 크면 규모의 경제를 이루게 됩니다. 공급사들도 당연히 1차로 공급하고 싶은 데가 어디겠어요? 테슬라에 공급하고 싶어요. 테슬라에 공급했으면 그건 보도자료로 뿌려. LG가 테슬라에 납품하면서 LG 배터리 역시 인정받았어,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무튼 여러 회사들이 테슬라에 부품을 납품한다는 걸 자체를 홍보하기도 합니다. 문짝 같은 거 테슬라에 납품해서 홍보하는 회사도 있어요. MS 오토텍 같은 경우에 테슬라에 뭘 납품해서 홍보를 하기도 했죠. 코란도 EV가 LG 배터리 들어갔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LG가 KGM이 망할 지경이 되니까 배터리를 뺀 거죠. 너희한테 공급 못한다. LG 배터리를 더 이상 쓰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중국산 배터리를 쓰고 싶어서 쓰는 게 아닙니다. 국내 배터리 회사들이 안 줘요. 승자 독식의 냉혹한 세계가 바로 자동차 업계입니다. 쉽지 않아요. 그런 상황에서 테슬라가 자동차를 만들었는데 그게 안전사양이나 달리는 느낌이나 가격이나 성능이나 기타 등등의 뭐 디자인이나 뭐 소프트웨어나 등등등을 기가 막히게 잘 만들었어. 그게 뭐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어쨌든 승자가 독식하는 게 자동차 업계고, 전기차 업계에선 테슬라가 그냥 1등이에요. 당연히 테슬라가 요런 거 요런 거 좋아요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다른 메이커들이 따라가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건 인정해야지. 그리고 나서 테슬라가 그건 잘했고 저건 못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뭔가 잘했다고 하면 넌 돈 먹었냐 라고 얘기하는 그런 행태는 이제는 좀 제발 좀 멈춰줬으면 좋겠다. 이 IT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세상 일 모든 것이 다 그 중간 어딘가에 있다. 그리고 충전구는 어디 있어야 되나? 당연히 운전석 뒤에 있어야 됩니다. 이래야지 여기서 바로 충전을 하지. 충전기 이볼루션에. 그리고 전기차는 여기 매트하게 이렇게 처리되어 있는 게 좋아요. 왜냐면 자꾸 선이 부딪히니까. 이렇게. 자, 그러면 진짜 좋은 점은 락을 안 해도 된다는 거. 멀어지면 알아서. 어쨌든 테슬라 수많은 장점이 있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용의 모카 차의 이야기. 세상은 넓어 차들은 달려가지. 하나 둘씩 펼쳐지는 차의 모험. 바퀴 아래 세상은 무궁무진해. 모카에 몰두해 이끌림의 순간. 여기서 시작돼 이 행복의 꿈이.